천사백육십일 년에 일어난 철원군 유에프오 출몰 이야기는 한국의 민간 전통실화 중 하나입니다. 이 출몰 이야기는 당시 임진왜란이 일어나는 시기에 국민들이 불안하고 두려움을 느꼈던 시기에 일어난 이야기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 따르면 어느 날 밤 철원군에서 불빛이 나타나며 경쾌한 음악이 울렸고 그 불빛과 음악을 따라 존재감이 있는 유에프오가 하늘을 떠돌다가 이륙 후 지상에 착륙했습니다. 그리고 유에프오에서는 인간의 모습을 한 한 사람이 나타나 국민들과 대화를 나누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불안해하는 국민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일종의 예언을 내놓겠다고 말하며 우주인의 모습으로 변신하여 드디어 사라져버립니다. 이러한 유에프오 출몰 이야기는 오랜 세월 동안 국민들에게 전해지면서 한국인들의 공상과 이야기 속에 포함시켜 내면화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를 주관하는 자들은 이 이야기를 보다 실제적인 이야기로서 전달하려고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문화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실제 사례로서 우리의 과거와 미래를 생각해 볼 만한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유에프오 관련 기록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오백이 년 사월 십일일 당시 안동의 성동산에서 광해의 창고라는 지명으로 유명한 곳에서 밤하늘에서 불을 내리고 나는 인간 모습의 물체가 출몰했다는 기록이 전해졌습니다. 이 기록은 조선시대 연구자들이 남긴 장영실과 조선과학문화라는 문서에서 처음으로 상세히 언급되었습니다. 이 문서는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과학자이자 임금의 천문학자였던 장영실이 조선의 과학기술 발전을 이끌면서 남긴 기록과 문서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기록에 따르면 안동의 성동산에서 밤하늘에서 불을 내리고 나는 인간 모습의 물체가 출몰했으며 이 광경은 많은 사람들의 목격과 함께 전국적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사건은 당시에는 옥박산 제약총경, 옥벽산 적차총경이란 이름으로도 유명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유에프오 열풍이 일어난 이십 세기 이후에야 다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현재에는 확인할 수 없는 이 사건이 당시에 어떤 일이었을지는 알 수 없지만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의 목격과 기록이 남아있어 국내 유에프오 관련 최초의 기록 중 하나로 유명하게 되었습니다.
천오백오십삼 년에 발견된 유에프오에 대한 정보는 매우 제한적이며 대해 미스테리 라디오에서도 이에 관련된 자세한 정보를 찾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의 역사와 문화를 살펴봤을 때 이러한 이야기들은 매우 일반적으로 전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목할 만한 사실은 이 시기에는 우주와 외계인에 대한 관심이 꽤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국가 간 경쟁에서 우주 쟁탈전이 벌어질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시기의 과학기술은 현대와는 확연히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불가사의한 현상들이 자연스러운 것처럼 받아들여졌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야기에 대한 진실 여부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우주 및 외계인과 관련된 미스터리와 이야기는 항상 관심이 높은 주제 중 하나이며 많은 연구와 조사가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이야기는 천안 용담공 용담궁 부근에서 기이한 물체가 떨어졌다라는 제목으로 문헌에 남아있다. 이 물체는 대략 오인승 정도의 크기로 고무나 가죽재로 만들어졌다고 추정되며 보자마자 천문학적인 사물이라는 것을 알아차린 이들의 참견으로 인해 뜨거운 논란을 일으켰다. 그때는 아직 항성 및 외계행성 등 천체 관측 장비가 없어서 불과 육십오 년 전 우주개발과 연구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던 인류는 이렇게 기이한 물체를 발견하면 당연히 외계인의 무언가라고 생각했었다. 이 인식으로 조사가 시작되었고 내부에는 신비한 글자가 새겨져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하지만 이 물체의 출처가 천문학적이 아니었다는 것이 밝혀졌다. 당시 중국에서는 패션 정신완연을 위해 고급 백수를 사용해서 작은 잡화를 만드는 일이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였는데 이 물체는 그러한 작은 잡화 중 하나였다. 이는 결국 천안 하늘에서 떨어지는 기이한 물체를 발견하였다는 기록이지만 이를 기록하고 전하는 과정에서 외계인이 보낸 우주선으로 오해되었던 것이다. 이 물체의 이야기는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아내며 여러 가설과 이론들이 계속되고 있다. 하지만 이 물체의 진짜 이야기는 불과 사백 년 전에 기록된 당시의 사회와 문화, 기술 수준 등이 어떤 형태로 이루어져 있었고 그 당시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었던 우주의 형태와 구를 알아보는 데에도 흥미로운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
천오백구십이 년에 평안도 구운산에서 발생한 유에프오 출몰 사건은 국내 유에프오 연구소들 사이에서도 유명한 사례 중 하나입니다. 이 사건은 조선왕조 시대인 천오백구십이 년 일본의 전략적 침략을 받은 평안도에서 일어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때 구운산 근처의 하늘에서 불빛이 번쩍이고 이상한 형태의 물체가 출몰한 것으로 목격자들이 보고했습니다. 이 물체는 하늘을 떠돌면서 기차나 배의 모양과 비슷하게 보였다고 합니다. 이상한 물체가 이동할 때에는 이상한 소리와 함께 빛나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이 사건은 조선 왕조시대의 전통적인 기록에도 남겨져 있어서 유에프오 연구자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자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정확히 무엇이었는지는 확실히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일부 유에프오 연구자들은 이를 인공물체가 아닐까 추측하고 있지만 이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은 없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보다는 약 사백 년 전이라는 시대적 제약 안에서 발생한 이 사건이 유에프오와 관련될 경우 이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유에프오 사건 중 하나로 꼽힐 수 있습니다.
이 물체는 파주 유에프오 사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오백구십구 년 팔월 이십일일 백성들은 하늘에 어떤 불길한 물체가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후에 설명되었듯이 태양과 달을 가리는 것처럼 보이는 물체였습니다. 이 사건은 역사적인 유에프오 사건 중 하나로 제기됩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실제 사건인가요? 아니면 미신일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여전히 논란이 분분합니다. 몇몇 사람들은 그것을 신비한 사건으로 생각하지만 과학적으로 설명되어진 것은 당시 유럽에서 새로운 현상이 발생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단순히 비난을 받기 쉬운 농민들이 놓치지 못한 화성이나 운석 등을 잘못 이해한 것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물체가 태양과 달을 가리고 있다는 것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이를 번역한 서적이 없어 당시 백성들의 언어와 판권 문화를 이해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명확한 답변은 현재까지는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유에프오와 관련된 다른 사건들과 마찬가지로 이 이야기 역시 아직까지도 미스테리한 사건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의 유에프오 관련 이야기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사건 중 하나입니다. 김해에서의 유에프오 관련 보고는 천육백일 년 오월 삼십일에 일어났습니다. 이날 김해의 일원인 용현리와 덕포리 지역에서 모든 사람들이 같은 시각에 하늘에서 불을 내리며 비행하는 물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불을 내리며 비행하는 물체는 약 한 시간 동안 비행한 뒤 지상에 떨어졌습니다. 이후 사람들이 이 장소를 찾아가 보니 이전에는 작고 평범한 언덕이었던 곳이 땅속에 새로운 구멍이 생기고 일종의 화구와 같은 경작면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오랫동안 인간의 지식과 기술로 설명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현상이었다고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근래에는 이 사건에 대한 자세한 연구와 분석을 통해 이론적인 설명이 제시되기도 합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 사건을 유성이나 대기 중의 기체로 설명하기도 하고 다른 이들은 초월적인 우주 생명체의 활동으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사건에 대해서는 분명한 결론이 없는 만큼 여전히 미스테리한 사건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사건은 유에프오 연구에 있어서 중요한 역사적 사실로 남아 있으며 많은 이들이 이를 연구하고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인제에서 발견된 물체는 인제초라고도 불리며 이는 하늘에서 추락한 물체로 추정되는데 정확히 어떠한 물체인지는 여전히 미스테리한 사건입니다. 천육백삼십이 년 당시 인제초를 발견한 사람들은 이것이 기이한 모양의 봉우리 같은 물체로 너비가 사백 미터, 높이는 칠십 미터에 이르는 대규모 물체라고 보고하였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져 내려오는 물체로 추정되었으며 빛이나 열을 발산하지 않았고 위조나 날조로는 만들 수 없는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또한 이 물체는 탄성이 좋은 나무나 돌에 부딪혀도 손상이 없을 정도로 단단하며 상당한 무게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 인제초 사건은 한때 유에프오와 연결하여 언론에서 다루어질 정도로 이색적인 사건이었으나 현재는 학계에서도 여러 가지 가능성에 대하여 논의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확한 원인과 내용에 대한 결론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천육백삼십사 년 울진 유에프오 사건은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오래된 유에프오 관측 기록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해당 사건은 경상도 울진에서 일어난 것으로 밤중에 마을 사람들이 하늘을 바라보다가 불꽃을 뿜고 비행하는 유에프오를 발견했습니다. 이 유에프오는 섬중의 쇠사슬처럼 빛나는데 그 모양은 둥글고 웅크리고 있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유에프오는 하늘을 날다가 갑자기 소리 없이 사라졌다가 다시 등장하며 마을 사람들은 이를 놀라움과 경악으로 지켜보았습니다. 이 사건은 당시에 기록되어 있는 서적 중 하나인 경해인문각론, 경해인문각론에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근거 없이 이야기로만 전해지기도 하고 일정 부분은 역사적인 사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유에프오 관측 사례 중 가장 오래된 사례 중 하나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천육백사십사 년 천안의 유에프오 출현은 역사적으로 유명한 오펀 이벤트 중 하나입니다. 이 유에프오 출현은 천안 조선 왕조 시대에 발생한 사건으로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해당 이벤트는 천육백사십사 년 칠월 십일일 밤 천안의 하늘에서 놀라운 빛을 발하는 유에프오가 관측되어 천문학자들과 시민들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빛은 특이한 형태의 유에프오로부터 비춰졌으며 기록된 보고서에 따르면 여러 가지 색깔로 번갈아가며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시민들은 이 이벤트를 천재적인 현상 또는 신화적인 의미를 두었으며 조선왕조의 구미사인 장석동이 이 유에프오를 탐구하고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불과 한 달 후인 팔월 삼일 마침내 이 유에프오가 사라졌습니다. 해당 이벤트는 새로운 우주 생물체에 관한 첫 번째 기록 중 하나로 미스테리 라디오처럼 다양한 이론과 추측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유에프오 출현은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기록된 유에프오 관측 중 하나이며 오늘날도 유에프오 연구에 대한 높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천육백오십삼 년 구월 일일 강원도 원주 인근에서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날 밤 하늘을 비추는 빛이 나타나 여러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이 빛은 빠르게 움직이며 마치 광선처럼 비추었다는 증언도 있었습니다. 이 빛은 하늘에서 발생한 것으로 보였으며 근처에 있는 사람들과 증인들은 이를 유에프오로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유에프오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이상한 현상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 이상한 현상은 당시에 증인들 사이에서 큰 이슈가 되었고 신문에도 보도되었습니다. 그러나 관련 기록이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이 유에프오 출몰 사건에 대한 진실은 확정되지 않고 미스테리로 남아있습니다.
천육백오십구 년에 발견된 포항 유에프오는 매우 흥미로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국내에서 발생한 최초의 유에프오 관련 이야기로서 역사적인 의미가 높습니다. 당시 경상도 포항에서 낚시를 하던 어부들이 하늘에서 불을 뿜으며 날아가는 물체를 발견하였습니다. 이들은 비행물체가 기적적인 출현으로 여겨지기도 하였습니다. 포항 유에프오는 그 당시 기록이 상세하게 남아있어 우리에게 많은 정보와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소개하기 위해 대의 미스테리 라디오에서는 다양한 역사서적과 관련 자료를 참고하여 이와 관련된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포항 유에프오 이야기의 가장 큰 특징은 당시에도 사람들이 외계인을 의심하면서 이야기를 전해왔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와 같은 추측은 확실한 근거가 없으며 오직 일부 관측자들의 개인적인 견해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추측들이 퍼지면서 유에프오와 외계인에 대한 흥미와 호기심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분야에서는 유에프오와 외계인에 대한 연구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포항 유에프오 이야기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인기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에 따라 대의 미스테리 라디오에서는 계속해서 포항 유에프오와 관련된 정보와 이야기를 소개하여 다양한 이들에게 흥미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해당 사건은 순천의 빛이라고 불리며 전라도 초지 일대에서 불꽃과 번개 같은 빛을 내며 하늘에서 떨어지는 물체가 목격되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사건은 당시 여러 지역에서 관측되었으며 후에 이를 기록한 문서와 그림 등이 남아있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의 정체는 여전히 미스테리한 부분이 많습니다. 과학적인 분석에서도 단정적인 결론을 내릴 수 없었고 이를 인공물체나 외계인 등으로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 당시 전통적인 무녀들이 이를 신의 뜻이라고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순천의 빛은 지금까지도 여전히 미스테리한 사건으로 남아있으며 이를 연구하는 학자나 열렬한 팬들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 기록은 한국의 조선시대에 기록된 것으로 당시 원주의 관리들이 낯선 빛이 내리쬐며 발광체가 나타나고 사라졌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 기록은 원주산책 원주산해이라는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록이 유에프오와 관련되었다는 것은 확실하지 않으며 이벤트에 대한 상세한 내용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한 이 기록은 오래된 기록으로 인해 정확한 사실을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록들은 유에프오 신뢰성을 높이고 이에 대한 탐구를 더 많이 유도할 수 있습니다. 유에프오에 대한 탐구와 연구는 아직까지도 진행 중이며 더 많은 진실과 이야기가 밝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천칠백오십 년 경상도 남해에서 출몰한 유에프오에 대한 기록은 병천인강지록, 병진인강지록에 남겨져 있다. 이 책은 황해도 관찰단으로 활동하며 조선 후기에 대한 기록을 담고 있는 책으로 천칠백오십 년에도 관찰활동을 하며 전국 발생한 기상현상 등을 기록하고 있다. 해당 기록에 따르면 천칠백오십 년 오월 일일 밤 열한 시쯤 남해 일대에서 불을 뿜으며 날아가는 유에프오가 출몰했다. 그 모습은 소용돌이가 일어나는 듯한 형상으로 기록되어 있으며 이 유에프오는 밤하늘을 날아가던 것이 아니라 지평선 위에서 일정한 높이를 유지하며 북쪽에서 서쪽으로 이동하였다고 전해졌다. 이 유에프오 출몰 이후 다음날 밤에는 떨어지는 별, 우주선이 있다는 보고가 있었고 이후 다수의 유에프오 출몰 관련 보고가 전해졌다고 한다. 이러한 천칠백오십 년 남해 유에프오 출몰은 현재까지도 미스테리한 이야기로 남아있으며 이에 대한 과학적 해석이나 설명은 아직 이뤄지지 않았다. 하지만 이처럼 오래전에서부터 유에프오 출몰 관련 기록이 남아있음을 보면 인간 역사와 더불어 우주의 비밀을 탐구하는 영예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것 같다.